야, 채슬아, 내일 주말인데 우리 시내 나갈까?
조금 있으면 중간고사인데 공부 안 할 거가?
괜찮다. 내 성적 좋다.
니 진짜 그럴 거가?
내가 다 먹여 살려줄게.
난 니가 교사 됐으면 좋겠다.
내가 교사 돼서 호화시켜줄게. 그러니까 내일 우리 시내 나가자.
아따, 니 진짜 공부하는 게와.
당연하지. 그래도 옛날에 십오 점밖에 못 맞았잖아.
그래, 진짜 잘했다. 니 진짜 잘했네.
왜? 이 오빠가 점수 높게 나오니까 그리 부럽냐?
아니? 아,
왜? 어디 아파?
아니, 괜찮아.
진짜? 진짜 괜찮아?
응.
어, 펴. 양호실 가자.
아, 괜찮다니까.
자, 기차 출발한다. 그럼 이 오빠 나중에 쉬는 시간에 다시 방문한다.
빨리 가.
아프지 좀 마라, 바보야.
누가 누구 보고 바보래. 준성아, 집에 같이 가자.
아, 미안. 오늘은 혼자 가라.
왜?
사정이 있어서.
음.
미안. 오늘은 이 오빠 없이 혼자 가라.
아, 이 자식 왜 골뱅이도 안 보이는 거야? 벌써 저녁인데.
야, 채슬아. 미안, 내가 좀 많이 늦었지?
준성이?
그래, 이제 이 오빠 목소리까지 까먹었냐?
너 지금까지 어디 있었던 거야?
미안, 미안. 사정이 좀 있어서.
오늘이 무슨 날인지는 알긴 아냐?
당연하지. 우리 슬아 생일이잖아.
어, 알고 있네.
눈 감고 손 내밀어봐. 자, 이제 눈 떠.
어, 이건
이것 좀 비싸더라. <laughs>
보안.
로부터 전학 가게 되었다.
왜요?
자세한 건 나도 잘 몰라. 강준성! 어디 가는 거야!
준성아!
준성, 준성이에게. 준성아, 미안해. 아빠 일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. 우리 커서 교사 되면 서울에서 만나자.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. 잘못된 것 같은데요. 왜 그러시죠, 강 선생님?
예, 제가 아시는 분과 많이 닮으신 것 같아서요.
아, 그렇군요. 잘못된 것 같은데. 강 선생님, 이거 좀 도와주세요.
네. 이거는
맞다. 오늘 회식 있는 거 아시죠? 모두 정해진 일을 일곱 시 반까지 맞춰주세요.
네.
네.
아, 이러면 될 거예요. 아, 최 선생님. 아까 교감 선생님께서 부르시던데?
아, 정말요? 저는요, 실례할게요.
아, 이쯤이면 됐겠지? 어, 이거...
아, 선생님, 지금 제자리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아니에요.
어, 수아씨.
어, 세연 씨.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이 학교에 볼 일이 있어서요. 근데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?
아, 선생님들끼리 회식이 있어서요.
슬아 씨 술 못 드시잖아요. 어, 애인 있었어?
아, 네.
우리 슬아 씨 술 못 드시니까 데리고 가도 되죠?
아, 네.
가요, 슬아 씨.
어, 세연 씨!
아, 이거 안 되네. 선생님, 잠깐 저랑 자리 좀 바꿔주실래요?
네.
아,
죄송해요, 강 선생님. 어제는 세연 씨 때문에 정신이 없으셨죠?
아, 괜찮아요.
최 선생님, 여기 잠시만.
네, 세연 씨.
아, 이것만 하고. 이거 뭐지?
선생님, 또 저 제자리에서 뭐 하시는 거죠?
싫어요.
울게 됐구나. 준성아, 사실 나 아파서 서울로 올라온 거였어. 거짓말해서 미안해. 선생님, 또 저 제자리에서 뭐 하시는 거죠?
싫어요.
울게 됐구나. 준성아, 미안해.
잠시.